같이 일하고 있는 사람들 하여금 이제 동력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뭔가 불투명한 거버넌스에서 이런 이제 이 자꾸 이런 뭔가 모호해 보이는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 의사결정들이 자꾸 내려진다라고 하면은 뭐 당연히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.
네. 음, 음,
이제 그런 반발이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가뜩이나 지금 갈 길이 바쁘단 말입니다. 한국 같은 경우는 특히 첨단 산업 분야에서.
음, 그렇죠. 네, 네.
그런 데서 약간 뒤처질 수가 있는 거고, 그리고 조심스러운 말씀이긴 합니다만은 지금 뭐 글로벌 추세를 보게 되면 사실은 한국이 예전에 IT 초창기에 치고 올라갔던 것만큼 특히 AI나 빅데이터 이런 것들 등장 이후에는 뚜렷한 어떤 두각을 지금 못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, 사실은. 이게 이런 부분이 거시적으로 우려가 됐기 때문에 그날 토론회에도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이 거버넌스의 어떤 뭐 투명성 확보라든가 뭐 어떤 뭐 견제, 그러니까 약간 조금 지금보다 현재보다 조금 더 민주적인 거버넌스를 형성하는 것이.